안녕하세요, 보두앵입니다. 이번에는 4tier 영웅들, 지난번에 다 못했던 4tier 영웅들, 그 중에서도 이제 5성 4tier 영웅들에 대해서 5성 4tier 영상 준비했습니다. 먼저 봐야 될 거는 이제 평가 기준인데요. 4, 5성 영웅들의 역할은 A, B, C 순서로 중요하고, A 같은 경우에서도 공격 같은 경우는 이제 영웅이 여러 명이 있을수록 좋기 때문에 습격전에서도 영웅들을 바꿔가면서 공격하기도 하고, 전쟁 같은 경우에 말할 필요도 없죠. 전쟁에서는 30명의 영웅이 필요하니까 공격 영웅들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죠. 방어 같은 경우에 한 팀만 있어도 괜찮지만, C는 중요도가 떨어지는 이유가 이제 4, 5성 영웅들을 모아서 레벨업하기 시작하면 웬만한 퀘스트나 스토리는 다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고요. 이번에 4tier는 이제 4성 평균보다 좋고 5성 평균보다 안 좋은 영웅들, 그러니까 지금 오늘 소개하는 5성 영웅들은 5성 평균보다는 안 좋은 영웅들, 안 좋은 영웅들이니까 5성 영웅들이 많다면 이제 성장 우선순위에서 밀리는 영웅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소개드릴 영웅은 오바칸입니다. 오바칸은 딱 그 점이 안 좋아요. 빠름에 단일 공격 저희가 좋아하는 영웅이긴 한데 이제 다른 옵션이 붙어 있다 보니까 데미지 계수가 낮죠. 다른 옵션이 뭐냐, 반격을 4턴 동안 한다는 건데, 저는 스미토모나 오바칸 같이 반격을 자기 혼자 버프 거는 거를 별로 유용하다고 생각을 안 해요. 왜 그러냐면 이제 보릴 같은 경우는 3명의 반격 버프를 주는데 자기 자신과 좌우로 반격을 주는데, 반격 버프를 주는데, 그러면 이제 방어팀 기준으로 보릴이 가운데 서 있으면은 양옆 한 줄 빼고는 다 반격의 영향을 받는 거거든요. 근데 얘는 그게 아니니까 방어팀에 얘가 혼자 스킬을 써서 반격을 한다고 하면 그쪽 안 때리면 돼요. 안 때리는 걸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보릴 같은 경우는 양옆 끝줄 두 줄 빼고는 다 해당되기 때문에 안 닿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반드시 이제 버프 해제 같은 게 필요하게 되는데 얘는 그게 아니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혼자 반격하는 거는 스킬이 가치가 떨어져서 4tier에 분류했고요. 퀸투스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서 나오는 영웅들이 퀸투스, 아즐라, 엘레나 다 느림의 전체 공격 영웅들인데, 이런 영웅들의 단점은 방어형 영웅으로 써야 되는데, 사실 방어형 영웅으로 쓰기에는 이제 스킬이 느림이라서 스킬을 쓸 때가 별로 없어요. 퀸투스 만약에 가운데 넣어놓으면은 상식적으로 그 정도 게임을 한 사람이면, 그 티어 올 정도로 게임 한 사람이면 노란색 3개 4개 들고 가서 게임 먼저 따면 돼요. 그리고 이런 영웅들이 좀 방어력이 낮은 경우가 맞아가지고 쉽게 죽기도 하고요. 보통 이제 타일 6개로 죽거든요. 퀸투스가 가운데 있고 노란색 3명을 들고 간다. 그럼 타일 6개에 죽고요. 노란색 5개에 들고 간다. 그럼 웬만하면 타일 3번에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느림 영웅들이 상당히 그런 점에서 단점이 있고요.
이런 퀸투스, 아즐라, 엘레나 이런 영웅들이 제일 잘 활용될 수 있는 경우는 사실 언제냐면 본인이 전쟁을 하는데 레벨이 제일 높아요. 그래서 이제 낮은 애들도 좀 따야 되는데 자기보다 약한 애들도, 자기보다 약한 애들 삼성이 섞여 있다든지 이런 팀을 따러 갈 때 퀸투스 하나에 삼성 영웅들 채워간다. 그래서 퀸투스 스킬 찬다. 그러면은 퀸투스 혼자서 다 죽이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는데, 그런 예외적인 상황이니까, 잘 오는 상황이 아니니까 평가 기준에 반영하긴 좀 그렇죠. 아즐라도 마찬가지예요. 데미지 주고 지속 데미지 주고 공격력이 높아서 방금 말한 자기보다 약한 상대 상대하러 갈 때 그럴 땐 좋지만 오히려 이제 방어력이 낮기 때문에 되게 고마워요. 아즐라가 적팀 방어팀에 있으면 1번 포지션 가운데 서 있으면은 파란색 3개 들고 가면 되니까, 느림이라서 보드가 좀 안 좋아도 어찌저찌 죽일 수는 있는 스킬 쓰기 전에 그런 단점이 있는 영웅이에요. 엘레나는 퀸투스, 아즐라, 엘레나 중에서는 엘레나가 저는 제일 마음에 든다고 생각해요. 왜 그러냐면 이제 스킬이 안 쓰고 죽는 건 셋 다 똑같아요. 안 쓰고 죽는다면 셋 다 전혀 위험한 영웅이 아니니까. 근데 이제 스킬을 썼을 때 도저히 돌이킬 수가 없을 만큼 우리 팀한테 피해를 주는가, 그런 걸 생각해보면 엘레나가 그 중에서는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퀸투스나 아즐라는 순수 데미지인데 얘는 이제 반격을 걸거든요. 좌우로. 얘가 있다면 1번 포지션에 있고 반격을 걸면 이제 데미지도 꽤 많이 받은 상태에서 공격력이 높죠. 800이에요. 800이 넘죠. 데미지 많이 받은 상태에서 어쩔 수 없이 또 힐 같은 거 쓰려면은 얘가 반격하고 있는 라인으로 또 타일을 써야 되는 거예요. 그게 상당히 까다롭기 때문에 이 셋 중에서는 엘레나가 제일 쓸만하다고 생각되고요. 그리고 카가는 정말 아쉬운, 정말 저는 안 좋다고 생각해요. 아니 느림인데 스킬이 왜 이렇게 옵션이 별론지 모르겠어요. 이거 사실 큰 도움 안 되거든요. 두 번째 옵션이 뭐냐면 자기랑 자기 좌우로 마나 재생량 24%인데 한 명의 재생량을 예를 들어서 72% 올려준다고 하면 상당히 좋은 스킬인데 3명의 24%는 공격할 때 이런 옵션을 써보시면 알겠지만 은근 도움이 안 돼요. 타일 하나 아껴주거나 안 아껴주거나 그렇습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보통 속도라면은 타일이 10개가 필요한데 하나 아껴주면 9개거든요. 이게 이렇게 타일 날리다 보면은 3개, 3개, 4개 날리는 경우도 꽤 많기 때문에 이게 큰 도움이 안 되고, 빠름이면은 8개인데 8개에서 7개로 아껴준 건 진짜 쓸모가 없거든요. 8개에서 7개로 아껴 어차피 3번 쓰는 게 거의 확실시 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안 아껴줄 수도 있어요. 그 상황에 따라서 마나 부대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그렇기 때문에 느림치고는 스킬이 너무 안 좋죠. 그렇기 때문에 4tier로 분류했습니다. 나탈리아는 여기 있는 유일한 이달의 영웅인데요. 이제 혼자 밑줄이 그여있죠. 이거는 훈련소에서 안 나온다는 얘기예요. 훈련소에서 나오는 5성 영웅들이 보통보다 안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당연히 이 게임은 과금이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과금 영웅들이 당연히 더 좋게 만들어줘야 되겠죠. 얘는 컨셉이 확실하죠. 빨리 한 명을 아무것도 못하게 한다. 데미지를 주면서. 근데 물론 이제 마나 54% 깎는 거 이런 스킬들이 1tier 스킬이긴 한데 마나를 멈추는 영웅들도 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비하면 안 좋고, 데미지도 좀 애매하고, 데미지를 한꺼번에 주는 게 아니라 턴에 나눠서 준다는 거는 얘가 한꺼번에 데미지를 550을 받았으면 죽었을 수도 있는데 힐을 받아서 나중에 스킬을 쓰게 된다든지 이런 상황이 오기 때문에 좀 이런 데미지, 도트 데미지만 입히는 영웅들은 좀 단일 데미지로 한꺼번에 데미지를 입히는 영웅들보다는 안 좋다고 생각하고요. 세 번째 옵션인 이제 초록색의 데미지를 많이 준다라는 거, 이런 거 이게 데미지 50%인가 더 주는데 이런 옵션들이 은근 생각보다 쓸모없어요. 공격팀에서는 물론 이제 초록 영웅에게만 쓰면 된다라고 생각, 초록 영웅한테 한번 쓰면 거의 그 영웅은 죽었다고 보면 되거든요. 근데 꼭 초록 영웅한테 쓸 상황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더 위협적인 영웅이 스킬을 쓰려고 한다, 아니면 얘는 절대 스킬을 쓰면 안 된다, 이런 영웅들한테 이 스킬을 써야 되는데 그게 꼭 초록색 영웅이란 보장이 없기 때문에, 방어팀에 나탈리아가 있다면 방어팀 나탈리아는 이제 컴퓨터가 아무 때나 스킬을 쓰기 때문에 세 번째 옵션이 거의 없는 거나 다름이 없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좀 기피 되는 영웅이라고 생각합니다. 레오디나스 흡혈 영웅들은 별로죠. 일단 <laughs> 이 게임에서 흡혈 영웅들은 좋은 영웅이 별로 없는데 레오디나스도 딱 그래요. 단일 데미지인데 보통이죠. 왜냐면 얘는 흡혈이랑 옵션이 붙어 있으니까 보통 속도, 이게 좋은 게 아니에요 절대. 유일하게 이제 흡혈 옵션이 힘을 받는 경우는 1대1 상황일 때 그럴 때인데, 사실 방어팀에서 1대1 상황은 거의 공격자가 이겼다고 봐도 무방해요. 왜냐면 공격자는 이제 한 명 빼곤 다 죽어 있으니까 얘 방어팀 한 명 남은 마나를 안 채워주면서 자기는 이제 다른 쪽으로 타일을 계속 보내서 마나를 채워서 공격할 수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흡혈이 사실 유용성을 갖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그것 때문에 5성 평균보다는 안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자르니아는 스킬을 쓸 수만 있다면은 상당히 위협적인 영웅 중에 한 명이에요. 느리면서 스킬 쓸 확률이 적긴 하지만, 그리고 방어력이 낮고 체력도 낮죠. 잘 죽어요.
다만 이제 초록색들이 공격력이 그렇게 높은 영웅들이 많진 않아서 그게 좀 유일한 위안거리긴 하지만 어쨌든 스킬을 잘 못 쓰기 때문에 티어가 저는 4tier 정도라고 생각하고, 스킬 쓰기만 한다면 방어력 44% 전체 감소는 엄청난 효과예요. 이게 데미지를 거의 2배 올려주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스킬을 쓸 수만 있다면 차라리, 그래서 저는 이런 영웅들 공격팀에서 활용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해요. 스킬을 공격팀에서는 좀 이제 파란색 타일을 주로 쓴다든지 해서 스킬을 억지로라도 쓰는 경우가 많으니까, 방어력 깎기 영웅이 없다면 타이탄 같은 데 들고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공격력이 높기, 타일 데미지가 높기 때문에. 리차드는 이제 스킬 데미지 계수 높고 다 좋은데, 일단 스킬 나머지 옵션 하나가 이제 한 명을 415%로 때리고 양옆은 207.5%로 때리겠죠. 그리고 양옆 이제 세 명한테 공격력 감소를 거는데, 공격력 감소는 그렇게 좋은 옵션이 아니에요. 흡혈보다는 나을 것 같은데 그렇게 좋은 옵션이 아니고, 결국 생각해보면 3명을 때리고 우리 팀한테 방어력 버프 30 몇 프로 정도 준다고 생각하면 그렇게 좋다고 느껴지지가 않죠. 그리고 얘는 때리는 애인데 공격력이 낮아서 그게 되게 아쉬운 영웅이에요. 이제 방어력이 높다는 거는 좋긴 한데 그게 좀 아쉽죠. 공격력이 낮다는 게, 데미지 계수가 높은 거를 활용하지 못한다는 게. 얘랑 저는 비슷한 영웅이 토르네라고 생각하는데, 토르네는 좀 얘보다 훨씬 아프게 때리기 때문에 걔는 이제 한 티어 위에 있고, 얘는 슬프게도 공격력이 낮아서 4tier에 분류했습니다. 엘카네는 얘가 그래도 여기 있는 영웅들 중에서 5성 영웅들 중에서 제일 좋은 영웅 꼽자면 저는 카딜렌, 엘카넨, 이자르니아 엘레나 이 정도로 꼽을 것 같은데, 빠름이라서 좋아요. 빠름인데 3명을 때리죠. 근데 지금 여기 스탯이 좀 뻥튀기가 돼 있는데 그 이유는 여기 특성이 찍혀 있어서 그렇고, 사실은 스탯이 이거보다 낮아요. 그러니까 얘는 방어력이 높고 공격력이 보통보다 낮고 체력도 보통보다 낮은 영웅인데, 사실 공격력이 높은 영웅, 공격력이 높았으면 어땠을까 싶어요. 빠름이니까. 그 점이 좀 아쉬워서 4tier로 분류했습니다. 카딜렌 얘도 지금 특성이 찍혀있네요. 특성이 찍혀있는 사진인데, 이러면 스탯이 좀 뻥튀기가 돼 있죠. 공격력이 높은 걸로 나오는데 공격력이 아마, 아니, 공격력이 아마 그 평균보다 많이 낮을 거고 꽤 낮을 거고 방어력도 이만큼 높진 않을 거고 그럴 겁니다. 얘도 빠름이라서 좋고, 얘가 좋은 이유는 빠름인데 쓸모 있는 옵션이 붙어 있다는 거예요. 쓸모 있지만 단지 이제 카운트 당하기가 쉬운 쓸모 있는 옵션이거든요. 스킬에 대한 방어력 74%는 되게 좋아요. 웬만한 스킬로 공격해도 데미지 막 200 이상 안 들어가고 막 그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좋은 옵션인데 보통 버프 해제를 들고 다니기 때문에 카운터하기가 쉽죠. 그러니까 버프 해제를 들고 다니는데 우리 팀 방어력을 깎아서 이미 때려놨다 이런 거는 이제 우리가 치유를 해도 좀 카운터가 잘 안 되는 옵션인데, 얘는 얘가 먼저 스킬을 썼어요. 그러면 우리 팀은 스킬을 아껴놨다가 스킬이 떴더라도 아껴놨다가 버프 해제를 걸고 그 다음에 스킬을 쓴다면 얘의 효과는 아예 없는 게 되기 때문에 그런 점이 좀 아쉬워서 4tier에 분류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호그올인데, 호그올도 스킬 쓰면 다 그래요. 호그올, 이자르니아, 퀸타스, 아질라, 엘레나 다 스킬 쓰기만 하면 세지만 쓰기가 어렵기 때문에 4tier고, 얘는 특이하게 체력이 무지막지하게 높네요. 다른 두 스탯이 낮고 그렇게 좋은 거 아닙니다. 체력이 높다는 건 다른 두 스탯이 높은 게 좋지. 공격력 감소도 그렇게 좋은 옵션이 아니에요. 여러모로 좀 아쉬운 영웅이고, 이런 영웅들이 제일 잘 활약할 수 있는 호그올, 엘레나, 아질라, 퀸투스, 이자르니아가 제일 활약할 수 있는 경우는 나보다 약한 상대, 전쟁에서 나보다 약한 상대를 좀 쉽게 깰 때 이런 영웅 하나랑 약한 영웅들 넷 들고 가서 얘 스킬을 쓰는 쪽으로 해보면 좀 비교적 쉽게 깰 수 있다는 점. 근데 그거는 예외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좀 평가 기준에 들어가기는 힘들죠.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3tier 영웅 4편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정보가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응원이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